안녕하세요. 다육이야기 좋은 습관입니다. 에, 잠깐 쉬마시라고 오늘은 판매 영상이 아니고 힐링 영상 올려드립니다. 에, 오늘은 음, 시흥시 월곶동에 있는 참 예쁜 다육 제가 키핑하고 있는 데인데요. 저도 오랜만에 와서 음, 제 아이들 좀 영상에 올리려고 그 하다가 여기 이웃님들 거 보다 보니까 너무 이뻐서 음, 힐링 하시라고 영상 올립니다. 상당히 괜찮죠. 아주 이 사각 화분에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사각 화분이 확실히 이 창은 정리하기가 참 좋아요. 그죠? 어, 요거 보세요. 요 아이 보면은 거기가 레드플럼 홍시죠? 근데 홍시가 이렇게 물들어 놓으니까 상당히 이뻐요. 어, 이쁘죠? 이거 보세요. 아주 보석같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요 아이. 요 아이가 레드플럼이라고도 하고 홍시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은 요 아이 보시면은 이게 마리아금인데요. 이 마리아금이 지금 여기만 살짝 들었죠. 이 마리아금이 여기만 살짝 들었습니다. 요렇게. 근데 지금 요 아이는 음, 기대를 해볼 만해요. 어, 바깥에, 바깥 입장애가 많이 들어있으면은 음, 그거는 하엽지만 떨어져 나갈 확률이 높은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거의가 음, 안쪽에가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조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이 아이 마리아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리고 늘 제가 얘기하는 이 아이가 아메치스, 제가 늘 얘기하죠. 아메치스는 스무 개 있든 서른 개 있든 참 사랑스러운 아이라고. 근데 이 아이는 또 금이랍니다. 금, 아메치스 금 구경하세요. 음, 금 같아 보이십니까? 금이랍니다. 좀 다르죠? 여기 하나 더. 이 아이도 아메치스 금이랍니다. 근데 좀 다르죠? 그러니까 이 아이가 에, 얼마나 그 오래됐는지 안 됐는지 그것도 있고요. 어느 분이 어떻게, 같은 집이지만 어느 분이 어떻게 키웠고, 에, 조금 물이 더 드는 애들이 있어요. 우리 사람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자식도 다 아롱다롱 하잖아요. 그러듯이 에, 부모는 한 부모래도 이 다육이도 달라요. 그 이, 이쁜 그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아이 아메스트로 금이랍니다. 이뻐요. 아메스트로 금. 음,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또 눈 호강하세요. 간츠. 간츠. 이 아이가 환엽 간츠랍니다. 어, 상당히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 아이가 환엽으로 크면은 아주 고급지고 멋져집니다. 이 아이가 환엽 간츠입니다. 이 아이는 주피터. 여러분들 주피터 많이 듣죠? 이 아이가 주피터입니다. 이제 애기입니다. 아직은. 이 아이가 대품되면은 간츠같이 똑같이, 똑같지는 않겠지만 굉장히 멋, 멋들어집니다. 이 아이. 이 아이가 주피터입니다. 그리고 요거 보세요. 마제스타 철화입니다.
이 아이가 가격 나가는 그 마제스타 철화라는 겁니다. 이 아이는 몸값이 상당합니다. 몸값이 상당한 마제스, 마제스타 철화. 요새 그냥 열일을 하고 그냥 저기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목이 쟁겼습니다. 또 이 아이 보세요. 멀리 봅니다. 이거 베라센, 한엽 베라센이랍니다. 요 아이는 거의 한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담아져 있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얘가 대품이죠. 십 센티미터 이상이면 중대품이라고 그러잖아요. 요 아이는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있어요. 그럼 상당히 큰 아이거든요. 네, 요렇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햇빛이 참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지금 요 아이 프랭크 슈퍼클론. 이 프랭크가 참 매력 있는 애들이에요. 프랭크에서 갈라지는 애들이 뭉크도 있고 슈퍼클론도 있고, 어, 또 뭐 있는데 갑자기 생각 안 납니다. 넘어갑니다. 예, 프랭크 슈퍼클론 이렇게 멋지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리고 이 아이가 미국 마리아랍니다. 어, 요 아이도 이제 지금, 어, 미국 마리아 치고는 큰 아이는 아니에요. 지금 크 자라고 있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들이 또 이 물 들어놓으면은 상당히 멋, 멋스럽습니다. 요 아이가 미국 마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힐링 영상 올리는 거니까 편안하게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요 아이는 상부련입니다. 제가 이 상부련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상부련인지 모르고 일 세대 거를 많이 키우고 있었거든요. 헬리아, 헬리오스 뭐 예, 그런 아이들을 많이 키우고 있었는데, 예, 지금 제가 먼저 번에 해오른다육 갔다 왔잖아요. 어, 러블리 로즈님이랑 그때 갔을 때 상부련을 자구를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가지고 와서 제 거하고 확인해 보니까 제 것도 상부련이더라고, 대품. 요 아이가 상부련입니다. 상부련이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멋있어요. 보세요. 상당히 이쁩니다. 요 아이가 상부련입니다. 요 아이는 기특하게도 자구도 달고 있습니다. 빼꼼 내밀고 있죠? 요 아이가 상부련 지금 자구입니다. 상부련이 대품되니까 상당히 멋있어요. 상당히 멋있는 아이 상부련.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다육이한테 예쁘다는 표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저는 멋스럽다고 합니다. 멋지다고 합니다. 이, 어, 창은, 매창은, 매옥의 창은 멋지다고 제가 얘기합니다. 이 아이가, 이 아이 굉장히 손톱이 멋있죠? 까사미아랍니다. 손톱이 보세요. 물들은 거 보세요. 요 뒷면으로. 아직 층수가 아직, 아직은 아이예요. 그래서 층수가 조금 얕아서 이렇게 에, 내려 찍기가 참 어려운데 한번 보세요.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 아이. 그리고 오아이니. 여러분들 많이 얘기하는 오아이니. 음, 음, 이 아이는 중국에서 수입하는가 봐요. 오아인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오아이니 저도 지금 아는 동생이 잎꽂이 한 거 두 개 줘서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이 오아이니.
사랑한다는 거잖아요. 이 아이 뭉크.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프랭크 종류잖아요. 뭉크가. 이 프랭크 종류가 이렇게 이렇게 뭉크로도 갈라지는데 뭉크가 상당히 매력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그리고 또 프랭크 다 다육이는 사계절이 다르잖아요. 한결 같으면 매력 없잖아요. 근데 사계절이 다른데 특히 뭉크, 특히, 특히 프랭크 뭉크 종류는 더 그럽니다. 상당히 달라요. 프랭크 종류가 저도 지금 상당히 많이 갖고 있는데 이렇게 이뻐요. 지금 안에서부터 물이 들어오고 있죠. 음, 프랭크 뭉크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프랭크 아, 보여드렸었죠? 그 이쪽에 있는 프랭크, 얘 슈퍼클론, 얘는 얘는 프랭크 슈퍼클론이고요. 음, 이 아이는 프랭크 뭉크입니다. 그리고 어, 이 아이가 스프레드 마리아. 스프레드 마리아가 요렇게 물든 아이가 있고 파래가지고 파래가지고 이렇게 울퉁불퉁 물드는 애들이, 이 스프레드 마리아는 새엽으로 굉장히 날카로워요. 어, 제 거는 그렇게 생겼고 이 지금 요 아이는 상당히 물이 잘 들어있네요. 지금 아주 아주 잘 들어있어요. 뒤에 보세요. 이 창은 앞, 앞면에서 보는 것보다 옆면에서 보는 게 훨씬 근사해요. 근사하죠? 요런 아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 아이는 거의 비슷비슷하죠. 이 빨간 애들은 아메스트로도 비슷한데 이름표를 봐야 돼. 랑콤이랍니다. 화장품 이름도 아니고 랑콤이랍니다. 요 아이는 환엽, 환엽 랑콤. 음, 상당히 괜찮죠. 거의 비슷비슷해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도 비슷한 것 같아요. 조금 이게 작아서 그렇지. 그죠? 그리고 음, 다육맘들이, 다육맘님들이 사랑하는, 다육맘이 사랑하는 마디바. 지금 요 아이 프릴이 상당히 지금 예뻐지고 있거든요. 요 아이도 지금은 음, 좀 커지면 어, 상당히 프릴이 멋있을 것 같아요. 멋있죠? 지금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가 마디바입니다. 그리고 예, 요렇게 보시다 보면 연등. 카시오 조금 비슷하죠? 연등이랍니다. 이 카시오 조금하고 교배종인가 봐요. 연등이 상당히 괜찮죠? 환엽입니다. 이 말 그대로 연등 같아 보여요. 그죠? 예, 우리 이 창들이 거의가 그 연꽃에다 많이 비유를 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연등이랍니다. 예, 지금 백분이 뽀얗면서 지금 물 들어가요. 제가 옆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고요. 어, 요 집도요 아주 귀티나고 고급진이 많아요. 그리고 이거 알렉산더가 이렇게 이렇게 이뻐지네요. 저 알렉산더 상당히 많이 구매해가지고 많이 판매되고 지금 저도 적심해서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제 것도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제 알렉산더는 지금 이렇게까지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알렉산더 상당히 멋지네. 보세요. 로젯이 아주 반듯합니다. 나 모범생입니다 하고 있는 것 같죠? 요런 아이 음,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이 아이 베라가모.
베라가, 베라가, 응, 맞네. 이 베라가모. 이 베라가모가 저기 가격 대비 참 좋아요. 음, 멋있어요. 이게 대품 보면은 상당히 멋진 아이예요. 베라가모가. 저는 제 거는 제 개가 이거보다 더 크네요. 베라가모는. 어, 베라가모가 이게 가격에 비해서 상당히 멋져요. 가격은 아주 비싼 아이가 아니고 아주 딱 살만한 가격. 얼마냐고요? <laughs> 크기마다 다르고 연수마다 달라서 그건 말 못해요. <laughs> 그리고 제가 늘 사랑하는 메비우스, 에, 메비우스 금입니다. 어, 메비우스도 참 짱짱하게 잘 키워놓으셨어요. 에, 이 집에 오화 물건 많죠? 아, 그쪽에 있죠? 아, 그쪽에 가서 찍을게요. 그리고 이 아이가 사과마리아. 제가 늘 사과마리아에 대해서는 아주 에, 귀가, 귀에 딱지 앉을 정도로 말씀드리죠. 이 아이 보세요. 삼방끼 있잖아요. 작아도. 사과마리아는 이래야 사과마리아입니다. 음, 한동안 그 농장에서 이 진짜 오리지널 사과도 아닌 거를 사과마리아라고 상당히들 그냥 음, 팔았었어요. 근데 저도 성격 이상해가지고 그걸 꼭 말을 해야 돼요. 음, 알고 속으면 안 되잖아요. 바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과마리아가 얘가 지금 환엽기가 있거든요. 요 어, 사과마리아는 어, 제가 신세대 다육이랑 같이 수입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거 하나 가져왔는데 그걸 제가 팔아먹어 버렸어요. <laughs> 아는 매니아 아는 동생이 달라고, 진짜 달라고, 저는 그거 키우고 싶은데 달라고 해서 그, 그 동생한테 판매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진짜로 멋있는 사과마리아요. 한번 영상에 올려드릴게요. 사과마리아 자구입니다. 이 아이가 커지면 상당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늘 산방기가 있습니다. 사과마리아는, 오리지널 사과마리아는요. 그러니까 그렇게 음, 참고하시라고 도움이 될까 하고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과마리아에 대해서 제가 아주 열렬히 열렬히 얘기합니다. <laughs> 사과마리아라고 사가지고 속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자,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멋있죠? 이 아이는 로제라입니다. 초창기 로제라입니다. 오, 이거 멋있죠? 이 집이요, 좋은 거 엄청 많습니다. 음, 이 집도 제가 여기 참 예쁜 다육의 매니아들 중에 제가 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아주 고급 창 갖고 계신 분들 두 분 제가 영상에 올렸잖아요. 에, 그 분들하고 지금 세 번째입니다. 이분들도 상당히 물건 좋은 거 갖고 계세요. 그리고 사장님 이거 혹시 자구 나중에라도 나중에라도 자구 닮으면 판매하시는 거죠?
네.
네. 여기가 마크스, 마르스 하이브리드 마르스. 이거 그때 나한테 가져간 게 이렇게 멋있어졌어?
네, 맞아요. <laughs>
야, 나 너무 멋있어서 지금 이제 저쪽으로 갈래다가 찍었는데, 야, 엄청 잘 키워놨다.
음. 음.
오, 오, 야, 역시 주인 잘 만났어. 어, 얼마나 기분 좋은데. 응? 분양해가지고 이렇게 이뻐지면 얼마나 기분 좋은데. 야, 멋있다. 제가 이거 판매했습니다. <laughs> 우리 얘기하는 거 분양했습니다. 어우, 멋있어요. 어, 이 집 멋있는 거 많은데요. 제가 이쪽으로 여기 보면은 이 집 보세요. 쫙 잎꽂이 돼 있습니다. 요렇게. 아, 요렇게 열정적으로 키웁니다. 여기는요, 어, 이 동생네는 부부가 같이 합니다. 부부가 같이 같은 취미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레드 타이거 마리아. 이 보세요. 이게 물들면 얼마나 환상이겠습니까? 어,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와우, 이 아이는 또 원종 일 세대 배션입니다. 제가 지금 요렇게 쭉 보여드리고 하고요. 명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 도감 블레오, 도감 클레오. 이 클레오는 상당히 자라지도 않는 아이거든요. 이 주성 겁니다. 어, 믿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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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하는 주성, 주성농원 거. 경주에 있는 믿고 구매하는 주성농원 클레오입니다. 요 정도면은 몇백 갑니다. 이 주성 클레오 요 정도면은 상당한 가격이 있습니다. 구경하세요. 구경하시고, 아, 힐링하시고 나중에 혹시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시라고 영상 올립니다. 이게요, 아메치스가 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도 생겨요. 아메치스가 참 다양해요. 그래서 매력, 매력 덩어리예요, 아메치스가. 어, 요거 보세요. 허니핑크. 허니핑크도 조그만 거는 그렇게 썩 이쁜지 모르는데 이렇게 대품으로 키워놓으니까 상당히 멋있죠. 사랑스럽죠. 음, 사랑스러운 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이게 핑크봉. 오, 이 핑크봉 보세요. 이 핑크봉이 신세대 다육에서 수입한 아이입니다. 이 핑크봉. 어, 저도 있었는데 판매 다 되고 지금 적심해가지고 자구 번식하고 있어요. 이 핑크봉이 신세대에서 이름 붙인 거예요. 수입해가지고. 어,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오, 눈에 익은 아이들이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음, 요 아이가 저기 같다. 맘모스? 황진이. 이, 아, 이 제가 늘 황진이, 맘모스, 이렇게 제가 헷갈리잖아요. 그, 어, 로즈베이 세 가지. 이게 진짜 오리지널 황진입니다. 오리지널 이 아이가 황진이에요. 이거 자세히 보세요. 예, 늘 제가 맘모스하고 로즈베이 소개할 때, 예, 오리지널 황진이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바로 이게 황진입니다. 이 아이가 오리지널 황진입니다. 이거 구경하기 어려워요. 황진이. 이 아이가 오리지널 황진입니다. 요렇게 가면서 요렇게 오면서 지금 저, 저 때문에요. 분갈이 하다 도망가셨어요. <laughs> 어, 분갈이 하고 있었는데 제가 영상 찍으니까 얼굴 안 나오게 한다고 해도 도망가셨습니다. 이렇게 분갈이, 분갈이 이렇게, 이렇게 관리들을 해요. 오늘 주말이라 이렇게 다 나와 있잖아요. 상당히 이쁘죠? 이거 보세요. 이 철화 보세요. 곰마리아 철화.
굉장히 멋있죠. 곰마리아는 키우다 보면요, 어, 이 로제트가요 변이가 와요. 그래서 곰마리아 금방 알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가 곰마리아입니다. 쌩얼이 이거 보세요. 속에 쫙 보세요. 거기 좀 변이 오죠? 곰마리아가 그렇습니다. 곰마리아 참 멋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요 아이는 곰마리아 철화입니다. 오, 엄청 더워요 지금 저. 막 땀이 줄줄줄 합니다. 얘가 호주핑크. 호주핑크가 참 이쁘네요. 이쁜데 내 거는 일 세대 내 호주핑크는 어, 요 색깔이 아닌데. 요거 호주, 호주핑크가 맞나? 나 일 세대 호주핑크 진짜 큰 대품 있거든요. 거기서 자꾸 떼어냈는데 이 색깔이 아니던데. 어, 나중에 비교해봐야지. 음, 봉황같이 생긴 아이는 휘닉스랍니다. 멋있죠? 봉황이죠. 봉황같이, 심청이 봉황같이 이렇게 딱 오므려지죠. 이 아이가 휘닉스입니다. 오, 엄청 종류가 많네. 여기 보시면 이거는 가르시. 이 아이가 가르시랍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엄청. 여기 보세요. 요 아이들 보세요. 얘네 이게 원앙입니다. 그, 그 거한 원앙. 요만하면 얼마인지 아세요? 요만하면 삼십입니다. 요 아이가 삼십이 넘어요. 요 아이 쬐끔해요 지금. 한 오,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육 센티미터 밖에 안 되는 애가 얘가 삼십이 넘어요. 이렇게, 이렇게 거한 아이. 얘도 원앙입니다. 원앙 자구번식 해놨네. 얘가 마릴리노. 얘가 오아 홍글. 얘가 글라라. 글래머. 글라라가 아니라 글래머. 저도 있습니다. 선물 받았습니다. 아는 동생한테. 네, 피델리오 보세요. 오리지널 피델리오입니다. 이런 게 진짜 좋은 거예요. 요아이 스텔라. 환엽 주성 도감마리앙. 주성 도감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피델리오. 피델리오 필이 다르죠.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이렇게 보면은 달라요. 요런 아이. 어, 지금 엄청 더워서 제가 땀을 줄줄줄 흘리면서도 이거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이렇게 보시면 얘 홍도. 아, 이거 손 흔들렸어요. 얘 홍도 보세요. 로또, 참 홍도가 아니라 로또. 맞아, 로또가 이렇게 생겨서 저도 있어요. 저는 로또 애가 금 들어왔어요. 로또 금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가 창금. 음, 이쁘다. 너무너무 이쁘고 이 매력에 여기 보세요. 여기 밭입니다. 여기는 밭이 많습니다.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이 커서 너무 이쁘죠?
이렇게 확실히 산뜻하게는 노란 이름표가 참 산뜻해. 참 이게 산뜻해. 요 아이 우라노사. 이 우라노사도 엊그제 신세대에서 올렸더니 금방 팔렸어요. 이것도 신세대에서 수입한 겁니다. 신세대 다육에서 수입한 우라노사. 상당히 이거 멋있는 아이예요. 지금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주피터. 아까 본 주피터하고 조금 다르죠? 어, 주피터도 링고스타를 주피터라고 많이 막 팔아들, 그 판매들을 하셔가지고 속은 사람들이 참 많아요. 링고 갖다가 어, 주피터라고 막 주피터가 원체 가격이 세니까 그렇게 해서 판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산 사람들 많고. 그리고 소일로즈, 요 아이도 신세대에서 수입한 아이입니다. 이 소일로즈가 이렇게 이뻐요. 저도 있습니다. 저도 많이 판매했어요. 거기서 같이 수입해갖고. 이 소일로즈가 이렇게 멋있어요. 어, 나도 지금 적심해가지고 늘리고 있고요. 엄마는 지금 이제 이제 인제 인제 자리 잡아가요. 이런 아이. 그리고 라, 레드 다이아몬드 펄. 엊그제 신세대에서 레드 다이아몬드 펄, 어, 대형 두 개 올렸더니 바로 채가셨어요. 바로 구매해 가셨어요. 역시 멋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가 홍도랍니다. 아까 제가 저기 로또를 홍도로 잘못 말했죠. 얘가 오하의 홍도입니다. 거한 가격이죠. 얘 아들. 얘 프로포즈. 이 아이가 오하의 프로포즈 알이랍니다. 프로포즈도 종류가 두세 가지 되나 봐요. 이 아이가 안단테. 이 아이가 안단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맑은 간츠. 아까 간츠 하나 보여드렸죠. 이 아이 맑은 간츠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얘가 카르멘. 카르멘도 하나 보여줘야 돼. 안 보여주면 섭섭하다 그래. 얘가 콜디. 네, 오늘은 여기, 여기 지금 저기 도돌리 아들도 지금 깨우고 있어요. 잠에서. 이렇게 쓱 한번 돌려서 보고 여기에서 마무리 할게요. 음, 오늘도 저기 다육이야기 좋은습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해피하세요. 끝.